하나님의 말씀은 자기 자녀들의 삶을 위해서 주어졌다고 했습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 안에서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이 왕의 아들, 딸의 삶으로 변화되게 하기 위해서 주어졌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삶의 변화는 가치관의 변화에서 출발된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중심에 가치관이 변하지 않은 채 우리의 삶이, 삶을 변하려고 한다면은 그것은 외식에 지나지 않을 것이고 어, 거짓된 삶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변화된 흉내를 내는 것으로는 능력 있고 신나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에 새로운 가치관이 형성되게 될 때 비로소 능력 있는 삶이 가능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가치관의 변화는 말씀으로 설득되어질 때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랬고 그것이 믿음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기존 어, 적으로 가지고 있던 그 생각에 따른 종교적인 활동과 종교적인 열심과 종교적인 시간의 투자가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얼마나 내 심령을 설득시켜서 내 심령의 가치관이 세상의 가치관에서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바뀌었느냐 하는 것이 믿음이고 우리의 신앙의 주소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여러분과 나누는 말씀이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내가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하시는 그 말씀에 우리가 화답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이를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원하고 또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 가치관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일이다 하는 이야기. 이러한 일을 끊임없이 방해해 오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세상의 가치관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하나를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그것은 껍질을 보는 관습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 껍질을 보는 관습으로 자기의 영적인 아버지인 바울을 바라보았습니다. 구 장까지는 사도 바울이 새로운 피조물의 삶에 대한 교훈을 차곡차곡 설명해 나갔다면 오늘 십 장부터 마지막 십삼 장까지는 바울을 껍질로 보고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 강한 책망과 도전, 그리고 그와 같은 일을 부추기고 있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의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칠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그랬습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바로 외모만 보는 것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생활 양식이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계속 말씀 나눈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사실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보고 있는 내가 나의 참모습이 아니라는 이야기. 내가 보고 있는 내가 하나님 보는 내가 아니라는 이야기. 내가 할 수 있다고 여겨지는 내가 참된 내가 아니라는 이야기. 우리가 에베소서 육 장에서 사단은 끊임없이 믿는 자를 공격한, 불화살로 공격한다 했는데 그 불화살로 공격하는 것을 뭐라고 눈에 보이는 것으로 우리를 공격한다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끊임없이 사단은 나의 생활의 모습을 통해서 나를 공격하고 내 주변에 보이는 것들을 통해서 내 마음을 흔들어 놓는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사단의 불화살을 막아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의 방패를 드는 것밖에 없다 그랬습니다. 그 말씀의 방패를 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변화된 말씀으로 대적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껍질을 보기 시작하면은 껍질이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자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껍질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껍질을 추구하면 우리가 원하는 승리와 행복을 얻을 수 있을까를 끝까지 한번 추적해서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돈이 많으면 쓰고 모자랄 것 없이 쓰고 자식에게 물려줄 정도로 물질을 충분하게 우리가 가진다면은 승리했다, 행복하다 말할 수 있을까? 여러분, 신문, 어, 티비 화면에 나타나고 있는 우리 이건희 회장이 걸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야, 참 멋있고 행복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까? 뭐 천문학적으로 헤아릴 수 없는 돈을 가지고 있지만은 저는 그 사람을 보면서 참 부럽다는 생각이 이만큼도 안 듭니다. 여러분은 권력을 가지고 있는 대통령이나 국회의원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참 내가 본받고 싶고 부러운 삶을 살고 있다는 마음이 듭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권력을 추구해서 그것을 통해서 인생의 승리와 행복을 얻으려고 하는데 과연 그 끝까지 달려가 보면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안식과 행복을 안겨다 주겠냐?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은 껍질을 추구해서 우리가 얻으려고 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 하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조금만 그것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대다수의 사람들이 바라보는 그 껍질을 바라보는 관습대로 인생을 살아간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생명을 걸고 교회를 세운 바울을 바울보다도 팔레스타인에서 건너온 설교자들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환영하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자기들에게 복음의 능력을 안겨주기 위해서 벌벗고 굶주리고 매맞고 그러면서 교회를 세운 영적 아비보다 그들의 마음에 달콤한 말씀을 전달해주고 있는 그 변사들의 마음이 빼앗기고 있다 하는 거예요. 성경은 그들을 가리켜서 거짓, 거짓 교리로 성도들을 미혹케 한다, 아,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십 절에 보면은 말에 언변이 부족했다 그랬습니다. 자기가 말에는 졸하나 글에는 글은 잘 쓰는데 설교는 잘 못했다. 설교를 들으면 은혜가 안 됐다. 말씀을 들으면 은혜가 되는데 얼굴을 보고 설교를 들으면 얼굴도 볼품이 없고 말주변도 볼품이 없어서 은혜가 안 됐다. 이것이 빌미가 되어서 팔레스타인에서 온 말로 마음을 감동시키는 그 사람들에게 마음이 빼앗겼다. 바울이 자기를 변호하는 것은 자기를 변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전한 메시지를 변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바울의 대적자들에 대한 경고와 함께 성도들이 그곳에서 빠져나오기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를 볼 때에도 오늘 이 편지에서 대하는 태도처럼 대하지 않게 하라. 지금은 내가 편지로 너희들 이렇게 야단치고 있는데 내가 너희를 다시 얼굴로 볼 때에도 내가 너희들을 향하여 눈을 부릅뜨지 않게 거짓 교사들의 삶에서 떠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껍질을 보는 오류에 잘 빠지게 됩니까? 익숙하고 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익숙해져 있는 그 삶의 패턴을 따르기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은 힘들고 발걸음을 내디디기 주저하게 되어 있습니다. 껍질을 보는 오류에 빠지는 또 다른 이유는 잃을 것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그렇게 사는 것이 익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을 때는 그 껍질이 모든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주 목사님 한 분을 만났는데 어, 자기가 성경 공부를 가르치는 어, 사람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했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수년 동안 공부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다 좋은 집 사고 세상적인 그 껍질을 만드는데 에너지를 쏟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말씀은 뭐냐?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다 집을 내놨대. 이제 여러분도 집을 내놓으라는 건 아니고요. 저는 여러분이 그 껍질을 추구하지 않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이에게 그 껍질을 물려주려고 하는 생각을 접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열심히 수고한 다음에 우리 아이가 좀 덜 힘들게 하기 위해서 그거를 물려주려고 하는 생각을 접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을 동안, 힘이 있을 동안 우리 아이들을 열심히 훈련시켜서 우리를 떠나보낼 때는 맨손으로 떠나보내도 거부가 될 수 있는, 세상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아이로 떠나보내기를 작정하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 아이에게 무엇을 물려줘 본들 그것이 그 아이의 인생의 승리와 행복을 보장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은 물려주는 것은 쉽고 아이를, 아이에게 능력을 갖추는 것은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물려주는 쪽을 선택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려운 길을 가야 합니다. 물려주려는 방향보다는 하나도 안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아이로 키워놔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더 멋있는 삶을 살 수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진리를 설명합니다. 삼 절에 보면 육체대로 있어 행하나 육체대로 싸우지 아니한다. 내가 하나님의 생명을 입고 사명을 따라 사는 사람이지만은 여전히 나는 이 땅에 발을 딛고 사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 세속을 떠나서 산속에 들어가서 나 혼자 말씀만 읽으며 기도만 하며 사는 것이 내 인생은 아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살면서 껍질을 추구하는 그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살고 있는 것이 내 인생이다. 그렇지만 내 인생의 싸움을 싸울 때는 껍질로 육체대로 싸우지 아니한다. 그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는 그 껍질을 위해서 살지 아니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이 땅에 사는 사람들과 같이 살아가지 않는다 하는 이야기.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도 동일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치관처럼 껍질을 가지고 공동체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모세는 이 진리를 배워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서기 전에 이 진리를 배워야만 했습니다. 그가 마흔 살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일하려고 일어났습니다. 혈기 왕성하고 어, 왕이 될 수 있는 교육을 받아서 이제 뭔가 민족을 위해서 내가 뭔가 할 수 있다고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직도 껍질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 자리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그를 쓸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 그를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로 내몰아서 내 일은 껍질로 하는 것이 아님을 배우게 했습니다. 그리고 팔십이 되어서 육체적인 힘이 없는 그 자리에서 애굽의 형제 왕의 그 위협 아래에서 세상에서 줄 수 있는 모든 껍질이 없는 그 상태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다. 우리가 육체대로, 육체대로 이 땅에 살고 있고 육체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영적인 싸움은, 우리의 삶은 육체대로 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사 절에 보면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가 내 인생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으로 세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물질이 아니다는 겁니다. 재주가 아니라는 겁니다. 학벌이 아니라는 겁니다. 돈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이 많은 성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우리가 싸워야 될 싸움, 영적인 싸움을 싸우려고 할 때 우리 손에 쥐고 나가야 될 무기가 있다면 그것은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한 힘 대신 말씀과 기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오늘 바울의 말에 따르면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심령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부서뜨릴 수 없는 그 견고한, 무너져야만 하는, 우리 인생의 승리를 위하여 무너져야만 하는 그 성벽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역사하게 이끌어주는 기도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함으로써만이 해결될 수 있는 것이라. 우리 눈앞에 보이는 일이 해결되는 것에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의 변화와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심령이 서게, 서기만 한다면 어떤 문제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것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무기는 모든 이로를 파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승리를 위하여 주장할 수 있고 내세울 수 있고 이야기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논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말씀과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을 다시 무너뜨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를 복종시킨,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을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복종시키게 하는 힘과 능력이 말씀과 기도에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이 세상을 싸워나갈 때 가져야 될 유일한 무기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무기를 통해서 육 절에 보면 성도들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복종케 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으로 승리하는 싸움을 싸우게 된다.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정말 그리스도께 속했다면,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정말 너희 심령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다면 나를 위시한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해줬던 일꾼들 또한 그리스도께 속한 줄로 마음으로 다시 생각하고 너희들 주변에 여러 가지 거짓된 감은 이슬로 참된 신앙의 길 들어가지 못하게 이끌고 있는 그들에게서 떠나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영적인 싸움이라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 영적인 싸움을 싸우면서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가끔 인용하지만 사무라이, 일본 사무라이의 말 속에 내 살점을 주고 적의 뼈를 자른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내 살점을 주어야 된다는 이야기. 내 하나도 안 다치려고 하면은 목숨을 잃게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영적인 전쟁터에 살고 있는 우리가 아무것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이 영적인 싸움을 싸우겠다고 생각한다는 것은 착각이다. 착각이다. 그래서 진정으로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을 붙잡고 잃어버려도 될 것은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사고의 전환이 필요하다. 또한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될 것은 내가 전쟁터에 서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저도 종종 너무 삶이 편안하면은 내가 전쟁이 끝난 것처럼 생각하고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전 삶을 편안하게 안 나누시는 것 같아요. 승리를, 하나님께서 이루신 승리를 우리가 누리되 전쟁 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에 맞는 행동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이 영적인 전쟁터에 있다는 생각 속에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전쟁을 전쟁한다고 해도 할 건 다 합니다. 전쟁, 전쟁 중에도 뭐 우리 저기 장교들은 댄스 파티도 하고 그죠. 또 파티도 열고 또 영화도 보러 가고 또 가족들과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그 마음 중심에는 항상 적에 대한 적의 공격에 대비하고 있는 자세를 갖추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우리가 전쟁의 두려움 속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기도원에 박혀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적의, 적의 어떤 공격에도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갖춘 채 하나님께서 주신 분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면서도 왜 이 세상의 것을 우리가 붙잡고 있는지 우리는 질문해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 자식에게는 껍질을 물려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능력으로 어디를 가도 능력 있는 왕의 아들로 딸로 살 수 있는 그 힘을 키워주는 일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시간을 쏟아야 한다. 우리의 무기는 껍질이 아니라 했습니다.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우리가 가지고 싸워야 될 무기라 그랬습니다. 그 말씀은 그냥 읽혀지는 말씀이 아니고, 목사님이 설교하는 말씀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들려지는 말씀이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만 하면 우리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견고한 내 마음속에는 견고한 진이 무너진다 그랬어요. 내가 안고 있는, 내가 건드리기만 하면 내가 버럭 일어날 수밖에 없는 모든 연약함을 이기게 해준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둘러 우리를 포장하고 있는 모든 껍질을 벗어버리게 하는 능력이 우리의 심령에 들려지는 말씀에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서 나를 껍질로만 보지 말고 내 속을 보면서 너희들이 껍질로 보고 있는 자리를 떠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를 향하여도 껍질을 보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키가 얼마며, 내가 얼마나 건강하며, 내가 얼마나 돈을 가지고 있으며, 내가 얼마나 많은 지식이 있으며, 내가 얼마나 많은 배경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을 보려고 하는 생각들을 멈춰야 합니다. 그것이 영적인 싸움에 필요한 도구로 쓰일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것은 전혀 영적인 싸움의 중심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껍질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종이 한 장과도 같은 것입니다. 또한 껍질로 세상을 바라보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이 보는 우리를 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인생의 승리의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우리의 손과 발이 움직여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 손과 발을 닫고 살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처럼 껍질로 싸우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진정으로 바꿀 수 있는 말씀의 설득이 우리 성도들의 심령 속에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통하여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복음의 능력을 맛보았지만 아직도 우리의 삶의 부분 부분 속에는 우리를 억누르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그 견고한 진들이 무너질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 속에 강력한 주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자신을 바라볼 때도 껍질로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나라를 세우는 그 일에 있어서도 껍질로 판단하고 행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승리와 능력은 우리의 손에 들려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무기와 그 말씀이 능력 있게 일하게 하는 기도라는 무기에 달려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삶의 큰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